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과학을 함께 공부할 현길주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과학이라고 하면 많이들 어려워라 해요. 왜? 외워야 될 공식도 많고 그리고 계산하기도 너무 복잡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원리를 중심으로 그리고 그 개념을 중심으로 하나하나 배워가다 보면 아, 과학이 제법 재밌는 과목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물질의 세 가지 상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물질이라는 것을 알아볼까요? 물질, 과연 무슨 뜻일까? 물질이라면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계를 이루고 있는 모두 물체들을 이루고 있는 그 재료들, 혹은 그 성분들을 물질이라고 하는데, 그 물질은 크게 세 가지 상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상태를 세 가지로 나눈다 하면 어떤 기준이 있어야겠죠? 그 기준이 무엇인가? 첫 번째, 모양. 그리고 두 번째, 부피. 그리고 세 번째, 과연 그 녀석이 흐르는 성질이 있는가 없는가를 가지고 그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먼저 어떤 이 분필처럼 매우 딱딱하면서 일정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어느 그릇에 넣든지 원래 가지고 있던 모양이 변하지 않으면서 그 부피 또한 변하지 않고 흘러가는, 때우르 구르기는 하지만 흐르는, 흐르는 성질은 없는 녀석들, 모양은 일정하고 부피도 일정하면서 흐르는 성질은 없는 녀석들, 그런 녀석들을 우리는 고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액체는 어떤 녀석이냐? 모양이 어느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자꾸만 변해요. 동그란 냄비에 담으면 동그랗게, 세모난 그릇에 담으면 세모로, 그렇게 모양이 자꾸 변하지만 어느 그릇에 옮겨 담는다 하더라도 원래 양은 그대로 유지되는, 즉 부피는 그대로 일정하게 유지가 되지만 어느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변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물처럼 졸졸졸 흐르는 성질이 있는 녀석들, 그러한 물질들을 우리는 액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가 기체라는 녀석이 있는데, 이 녀석은 액체와 마찬가지로 어느 그릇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이 매우 쉽게 변하고 그 부피 또한 막 힘으로 누르면 부피가 매우 작아지고 또는 혹은 커지고, 이 부피 또한 변화가 매우 커요. 그리고 공기, 물처럼 매우 잘 흐르는 성질이 있는 녀석들, 그 녀석들을 우리는 기체라고 합니다. 우리가 숨쉬는 이러한 공기가 기체의 대표적인 예가 되겠죠.
그런데 이러한 세 가지 상태로 존재하는 물질들이 항상 그 상태로만 존재하느냐? 아니다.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예로 우리 냉장고에 여름에 얼음물을 많이 먹죠? 그때 냉장고를 열어보면 얼음이 단단하게 얼어있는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물이 단단하게 얼어있네? 그 무슨 상태예요? 고체의 상태죠. 그런데 그 녀석을 냉장고 밖으로 꺼내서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되나요? 흐물흐물흐물하고 점점 녹기 시작하다가 급기야는 물로 변하죠. 물 액체 상태로 변한다 이거죠. 그렇, 그렇다면 냉장고 안과 냉장고 밖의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냉장고 속은 매우 차갑고 냉장고 밖은 좀 따뜻하죠. 차갑고 따뜻함의 차이, 우리는 그것을 온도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상태가 그 온도에 의해서 서로 간에 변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녀석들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죠. 자, 고체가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는 것처럼 고체가 액체로 변하는 그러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부르느냐? 융해라고 불러요. 융해 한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외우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이거 매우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외워놔야 돼요. 단어가 좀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의 이름 무엇? 융해라고 합니다. 초콜릿이 녹거나, 그리고 우리 그 뽑기 해보셨죠? 설탕을 국자에다 놓고 열을 가하면 설탕이 노랗게 녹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다 융해 과정이 되고요. 그렇다면 그 물을 계속 열을 가해줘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팔팔팔팔팔 끓으면서 양이 점점점 줄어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 그럼 물이 어디로 갈까요? 점점 누가 내가 먹었나? 아니죠. 물이, 물이라는 액체 상태에서 수증기 상태의 기체로 변해서 공기 중으로 막 날아가는 겁니다. 그처럼 액체에서 기체로 변화한 상태 변화를 우리는 기화라고 불러요. 다시 말하지만 단어가 좀 어렵지만 반드시 알아두어야 합니다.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 뭐? 기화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고체에서 바로 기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가 나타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옷장을 열어보면 하얀색 덩어리를 볼 수 있는데 그걸 나프탈렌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게 시간이 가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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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 녀석이 왜 그러느냐? 고체 상태에서 바로 곧바로 기체 상태로 날아가기 때문에 그 고체 상태가 점점점 작아지는 겁니다. 그처럼 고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그러한 상태 변화를 무엇이라고 부르냐? 이 녀석을 승화라고 불러요.
이처럼 융해, 기화, 승화 이 녀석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 점점점 열을 가해 주었을 때, 열을 점점 가해 주었을 때 나타나는 상태 변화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 반대는 없을까요? 반대는 어떤 거예요? 점점 열을 빼앗아가는 것, 즉 차갑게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그것도 똑같이 있어요. 볼까요? 자, 물을 다시 냉장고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차갑게 만들면 다시 얼음으로 변해요. 물이 얼음으로 변하는 상태 변화, 즉 액체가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 그 녀석을 우리는 무엇이라 부르느냐? 응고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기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거, 우리 주위에서 어떤 걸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랑 혹은 친구들이랑 같이 목욕탕을 가면 목욕탕 천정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왜 그럴까요? 따뜻한 탕 속에서 수증기로 되어서 올라갔던 기체 상태의 물이 천정에 닿으면 어? 천정은 너무 차갑거든. 그래서 그 녀석 물방울들끼리 서로 다시 뭉쳐서 물로 변하는 겁니다. 그처럼 기체 상태가 액체 상태로 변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액화라고 불러요. 그렇다면 기체에서 고체로 되는 거, 어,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있어요. 우리 친구들 냉동실을 열어보면 냉동실 안쪽에 벽 쪽에 하얗게 얼음 덩어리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근데 그 녀석들은 잘 보면 단단한 얼음이 아니라 매우 사각사각 벗겨지는 그런 얼음들이에요. 왜 그런 얼음들이 생기느냐? 바로 냉장고 안에 있던 수증기가 곧바로 얼어붙어서 자기네들끼리 엉키기 때문에 그래요. 그처럼 기체 상태에서 곧바로 고체 상태로 변하는 상태 변화를 우리는 승화라고 부릅니다. 어? 승화? 승화? 똑같다. 그쵸? 그 고체에서 기체로 혹은 기체에서 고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는 모두 승화라는 공통된 이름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어야 할, 반드시 외워야 할 상태 변화 이름은 총 다섯 개죠. 융해, 기화, 그리고 승화. 이것은 열을 가했을 때, 가열했을 때 상태 변화 이름이고, 응고, 액화, 승화, 이것들은 냉각했을 때 상태 변화의 이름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까지 반드시 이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반드시 외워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